자, 오늘 어, 시장이 많이 어려웠지만 어, 그래도 어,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어, 거의 완벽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오늘은 진짜 뭐 시장에 대한 얘기를 제가 해야 돼요? 이 뭐 이백칠 포인트 빠졌는데 뭐 얘기할 게 뭐 있어요, 그죠? 제가요, 지수 보지 말고 종목을 보라고 말씀드린 거 이제 백 퍼센트 공감하시죠? <laughs> 이거 봐보세요. 이백칠 포인트 언제 빠졌대요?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빠진지 모른다니까요. 종목을 보면 이게 차별화 장세와 종목 장세의 아주 좋은 적이잖아요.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지수를 보고 종목을 볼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종목에 의해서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지수에 의해서 만들어질 때, 그러니까 지수가 움직이는데, 예, 그, 뭐, 상승하는 쪽에 그, 뭐, 힘을 기울여야지, 하락하는 쪽에 힘을 기울여서, 힘을 기울여서 고생하는 사람 꽤 많잖아요, 진짜. 어. 그렇게 투자하면 안 돼요. 지금은 지수가 저거 내린 것 같아요? 내일 올라오면. 다시 올라오면. 내일 좀 더 빠진다고 해가지고 뭐 잘못된 거 있나요? 오천 포인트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오천백, 오천백육십삼 포인트? 내일 백 포인트 빠져도 오천육십삼 포인트예요. 오천 포인트 위인데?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그거 내린 게 그렇게 큰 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종목별로 움직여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쵸? 어. 대표님 덕분에 오늘 신나는 날이었어요. 정말요? <laughs> 정말요? 아유, 잘 매매한, 잘 매매한, 어, 멤버십님들이 잘한 거죠. 뭐 지수는 빠지고, 어, 주가는 좀 내렸지만 진짜 수익의 대잔치였던 것 같아요. 파라다이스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냈고, 오늘 저는요, 노란 풍선도 노란 풍선이지만 참 좋은 여행도 팔았어요. <laughs> 구독자님들 황금 라인 아세요? 황금 라인에 집중하라니까요. 여러분들 기준 안 세워서 그래요. 기준이 세워지면 그 다음부터 그 다음에 나눠서 매매를 하든 몰빵을 하든 어? 뭐 십 퍼센트를 사든 뭐 육십 퍼센트를 사든 그 다음에 결정 나는 거거든요. 기준이 안 되어 있는데 그냥 어, 단타로 몰빵 들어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 참 힘들어지는 겁니다. 주가. 그리고 트레이딩에 대한 기초적 부분과 숙달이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 그냥 될 거야. 이건 운이지. 아주 샤프하게 움직여야 된다니까요. 지금 움직인 거 굉장히 계획적으로 움직인 거 아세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정말 진짜 어, 그 계획적으로 움직인 것 같지 않나요? 갈말 갈자리, 그죠? 황금라인. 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네.
지금 춘절이면은 중국의 최대 명절이거든요. 우리나라도 설날이면 어, 추석, 뭐 추석보다도 더 큰, 어, 아주 대목이잖아요. 진짜 큰 명절이잖아요. 어, 구정이면 설날. 그리고 설날에 대한 연휴가 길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들어오는 사람도 있지만 나가는 사람도 있잖아. 들어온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나가는 사람도 담당은 여행주가 하는 거야. 그쵸? 이해되시나요? 아주 계획적으로 움직인 거잖아, 지금. 굉장히 계획적으로 움직인 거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잘 모르시는구나, 지금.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보라니까? 설날 전 백만 원 벌기, 멤버십, 세뱃돈 벌기 프로젝트. 왜 이렇게, 이렇게 했는지 아세요? 이거. 여기 봐보세요, 이거. 여행객들. 어, 여기 여행객들 춘절, 요코상류. 이거 다 이거 타이틀 걸고 한 거잖아. 세뱃돈 해서. 어. 그렇잖아요. 어, 어. 그러면 이 섹터나 이 부분은, 어, 이 섹터와 이 부분은 움직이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온 거잖아. 그쵸? 주가 이렇게 쭉쭉 내리는 그런 상황에서. 자, 봐보세요. 주가는, 주가는 이렇게, 에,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근데 삼성전자 이거 많이 빠진 건가요? 요거? 이게 삼성전자거든요. 이게 삼성전자잖아. 안 빠졌죠? 이거 못 빠졌어요, 이게. 천조까지 왔었었는데. 지금 빠진 거 없어요. 지금 여기가 황금 라인이고, 공작새 여기 있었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공작새의 뒷기. 화려하게 뒷기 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게 어디 빠진 거예요, 지금? 네. 빠졌다고 느끼는 사람은 뭐냐면 꼭대기에서 샀기 때문에 그래. 네. 그리고 오늘 이백 포인트 많이 빠졌죠? 이 이백 포인트 많이 빠진 부분에서 내 계좌에 있는 종목도 내렸을 거라고. 근데 그거는 수익금이 줄은 거지. 손실 난 게 아니잖아. 수익금이 줄어서 너무너무 그냥 속상하고 그래? 그러면 이익 날 때에는 기뻤나? 이익 날 때 기뻤으면 내렸을 때도 그걸 인정을 해줘야지. 근데 그 종목이 불안하면은 그때부터는 인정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종목이 불안하다는 것은 무엇을 뜻해요? 중심이 안 잡혀 있는 거고 기준이 없었던 거야. 그냥 올, 주가가 올라오니까 올라오는 부분에 사가지고 수익 좀 내서 아 좋다 이거야. 그건 오래 못 가요. 여러분들이 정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가 그렇게 쉬울 것 같아요? 백 명이 투자하면은 구십 명이 손실인데.
그쵸? 어. 다만 요번에 오천 포인트 올라오면서 좋았던 거야. 그 좋았던 부분에 그 부분에서도 수익 못 낸 사람이 있어. 삼성전자도 세 배 났는데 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이면 세 배 났잖아. 그럼 계좌가 따블에 따따, 따, 진짜 어, 삼백 퍼센트 수익이 나야 되는 거는 상황에 요거 내렸다고 많이 내린 건 아니잖아. 그쵸? 어, 어. 그러니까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차별화되어 있는 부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한 거고, 이 차별화될 가능, 차별화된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투자해야 돼요? 투자가? 아주 샤프하게 계산적으로 움직여서 투자해야 돼요. 네. 그런 이슈에 대한 부분이 잘 나타나 있는 게 제 텔레그램이에요. 네, 그래서 모든 정보와 자료 이런 것들은 텔레그램 어, 실시간 전략 공유 그 채널에 올린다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있는데 옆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못 본 거야 진짜로. 어. 예. 어. 그러니까 불안한 종목은 얼른 처분이 답이다 <laughs> 올려주셨는데요. 그럴 수 있어요, 그죠? 그럴 수 있어요. 대표님 구독, 어, 구독 전에 고가에 사, 아, 그 제 그러니까 왜 고가에 사냐고, 왜 고가에 사냐고. 고가에 사서 더 고에 팔려고? 더 고가? 어? 고가에 사서 더 고가에 팔려고? 이건 고수지. 광우님은 굉장히 고수인 거야. 고가에 사서 더 고가에 파는 거는 이제 고수들이 하는 거거든. 근데 본인이 고수가 아니면 그거 당할 거라마? 어. 그치, 어, 어. 그러면은 고수가 아니면은 정석 투자해야지. 일반 투자자들은 정석 투자해야 되잖아. 그쵸? 어. 그러면은 저평가되어 있는 거 사서 고평가되어 있는 거에 파는 게 맞는 거겠지. 이해되나요? 이거 지금 노란풍선 저는 이거 목표가 육천 원 이렇게 정해줬잖아요. 어. 어. 잘 모르겠어요, 진짜? 노란풍선? 여기? 지금 이거, 이거 노란풍선. 어. 멤버십, 여기, 여기, 여기 멤버십. 여기 우리 브이아이피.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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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거. 어. 황금라인 출발점이고. 네. 왜 그러면 노란 풍선이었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지. 음. 파라다이스야? 어, 파라다이스도 십오 퍼센트 <laughs> 수익 냈어요. 어, 반갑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잘 진행되는 이 부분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황금 라인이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도 뭐 이게, 뭐 이게 흔들리면 흔들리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그쵸? 어, 어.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움직일 섹터가 어떤 쪽인가? 움직일 섹터가 어떤 쪽인가? 이런 거를 지금부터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어, 포트를 구성해 가야 돼요. 여러분들 포트 구성하세요. 지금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계좌를 단기 트레이딩도 있지만 어, 중장기 포트에 대한 부분을 구성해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장기 투자는 포트가 구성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쵸? 이거는 보유를 해야지 막 파나? 네, 그러면 목표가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목표가. 목표가. 이 목표가대로 움직이면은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가도 분명히 있을 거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목표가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끌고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자, 오늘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거였었어요. 멤버십 세뱃돈 벌기 프로젝트. 설날 전 백만 원 벌기. 지금 설날 전 백만 원 확실하게 벌어낸 거잖아요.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거라니까요. 지금. 지금 더 준비해 놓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 지금 더 준비해 놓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네. 자, 여기 보면은 알겠지만은 다음 단계 백만 원 프로젝트 이 탄 이미 준비 완료. 빠른 합류가 핵심이에요. 어. 자, 와이프 설빔 사주기, 설빔. 와이프 자녀들 설빔 사주기. 이것도 백만 원 넘어가야 될걸요? 어. 그쵸. 어. 정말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족분들 계좌만은 진짜 황금빛으로 빛났습니다. 오늘 주가. 세, 설날 전 세뱃돈 백만 원 벌기 프로젝트가 완벽하게 마침표를 찍었고요. 노란풍선 브이아이피 기준 이십삼 퍼센트, 네. 파라다이스는 십오 퍼센트, 참 좋은 여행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네, 여기 봐보세요. 저 멤버십은 십칠 점 팔팔, 파라다이스 똑같아요. 십오 점 오육. 참 좋은 여행은 우리 그 브이아이피들만 한 거고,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간 거잖아, 지금. 그 만들어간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 여건에서 좀 봤으면 좋겠고요. 지금, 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진짜 우리 그 브이아이피, 멤버십 브이아이피 이분들이 실질적으로 어, 설날 전 세뱃돈 백만 원 프로젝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이거 있잖아요. 네. 깔끔한 수익, 깔끔하게 수익을 찾아냈다. 제가 얘기한 것처럼 지수 보는 게 아니라 종목에 대한 부분과 종목별 차별화에 대한 여건이 분명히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제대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얘기한 거죠. 근데 제대로 움직인다라고 하더라도 어디서 사야 돼요? 황금 라인에서 사야지. 그쵸? 이제 알겠죠? 그죠? 이 삼성전자조차도, 삼성전자조차도 이 꼭대기 여기가 아니라 이 황금 라인에서 사는 거잖아. 이게 황금 라인이잖아요. 그죠? 황금 라인. 황금 라인 보여요? 진짜로 황금 라인. 이거 보이, 보이나요? 황금 라인? 이거, 이거 보여야 돼요. 이게 보여야 돼요. 황금 라인. 예. 그래서 여기서 추세가 형성돼서 움직인 거잖아. 자, 한번 봐보세요. 그럼 파라다이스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파라다이스. 이거 파라다이스거든요. 황금 라인 보이시나요? 황금 라인, 여기 파라다이, 여기, 파라다이스가 여기 있으시면 사실래? 여기. 황금 라인. 여기 있으면 사실래요? 황금 라인이잖아요. 어. 여기서 제시한 거야. 지금. 멤버십 방송 저녁 일요일날 저녁 여덟 시에 이때 얘기한 거예요. 그 방송 녹화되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갈 거라고 제가 얘기했거든요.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 어, 여기 황금 라인. 이 공작새. 그쵸, 여기. 어? 공작새의 이 뒷기. 쫙 하고 펴진 거. 이거 엄마 공작새, 이거 아들 공작새. 진짜 이렇게 펴질까? 이렇게? 이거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거 목요일이잖아. 오늘 여기까지 올라왔다니까. 저하고 매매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손실이 없네. 수익률이 더 났으니까. 제가 이제 이게 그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그냥 순수하게 받아들여 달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어, 어 진짜로. 이게 노란 풍선이거든. 이거 노란, 이거, 이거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전 여기서 파는 거잖아요. 봐보세요, 이거 여기. 예, 들어왔기 때문에 한 거잖아. 근데 여기 더 올라왔잖아, 이렇게. 여기. 그러면 더 수익 날 거 아니야. 더 수익 나서 아까워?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마음이 좁은 사람이처럼 보여요? 더 수익 나서 아까운 게 아니라 저하고 매매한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손실이 없다는 거야. 지금 팔아도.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고요. 백 명이 매매하든 천 명이 매매하든 만 명이 매매하든 간에 지금도 수익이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거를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 달라는 거예요. 이게 아까운 사람들은 이 종목과 같은 것을 다시는 못 찾기 때문에 그런 거야. 찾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수익을 내야 된다 이거거든. 근데 이 종목 말고 또 찾을 수 있는 사람은 아, 이건 그냥 내주는 거야. 그죠? 어, 이제 이해되시나요, 진짜? 어, 어, 음. 아, 그러게요. 선생님과 매매하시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제가요. <laughs> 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진짜로 제가요, 어, 그런 그 에너지가 있습니다. <laughs> 대표님 말씀이 맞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정말 수익 많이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수익 후기도 올려주시고, 네. 멤버십님들도 수익 후기 올려, 올려주세요. 그러면, 아, 아. 누가 알겠어요? 어, 제 방송, 어, 삼 일 수강권을 드리든지, 일주일 수강권을 드리든지, 뽑히면은 한 달 수강권도 주는데, 왜? 네, 쓰는 거지. 자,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는 명언이 있다던데요. 그건 당연하죠. 피터 린치가 얘기한 거잖아요. 종목과, 결혼, 종목과 결혼하면 안 된다. 자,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이 파라다이스는 그냥 넘겨줘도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요거 한번 봐보자. 이거 온 거. 오늘, 오늘 매매인 거. 오늘. 끝판왕이잖아, 노랑. 그쵸? 노랑. 전 노란색 좋아한다니까, 노랑 풍선. 끝판왕이잖아. 보여요, 진짜? 이 진짜 보여야 돼요. 어. 황금 라인이면 사실래? 황금 라인 밑에서 산 거죠? 왜 황금 라인 밑에서 샀어? 이거? 이거, 이거 보여요? 불꽃놀이? 불꽃놀이 보여요? 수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려요. 어. 불꽃놀이가 보이나요? 촛불이 보여요? 촛불? 어. 저 여기서도 팔았거든요. 저, 저 여기서도 팔았어요. 자, 구독자님들, 그리고 와우넷 회원님들, 세력이 움직인 거잖아. 세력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 세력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베일이 벗겨질걸요. 이제 이 정도면은 베일이 벗겨질 때도 됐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때도 됐을 텐데. 여섯 단계의 접근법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두 번째 단계가 황금 라인. 황금 라인. 세 번째 단계. 이게 세력 차트 아니야, 세력. 네? 세력 차트. 아, 안 써져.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네 번째 단계, 이게 리스크 분석. 다섯 번째 단계, 여섯 번째 단계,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 지금. 이 순서대로 가야 된다니까요. 그 접근법이야.
그리고 아니 유커들이 이렇게 몰려온다는데 왜 안 와? 왜, 왜, 왜? 이거 봐봐봐, 이거. 이거 봐보세요. 이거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이거 뉴스에 설 연휴 일본 대신 한국 가자. 못 봤어요 진짜로? 이거 다 봤을 낀데. 다 봤죠, 그죠? 그죠? 일본하고 중국이 열심히 싸우는 거 아시죠? 중국과 일본이. 그래가지고 솔브레인 간 거잖아. 아, 진짜 시가액 일본이 안 팔면은 우리나라에서 사가야지. 여행은 우리나라로 오겠지. 아니 물론 이제 마카오도 가고 홍콩도 가고 그러겠지. 요즘엔 러시아도 많이 간다고 그러던데. 어. 그럼 우리나라 사람은 안 나가? <laughs> 우리나라 사람은 안 나가? 우리나라 사람은 안 나가냐고. 나가지. 그쵸? 네. 그러면 여행 관련되어 있는 주식이 올라올 것이다라는 것, 그리고 임박되어 있어서 더 올라올 것이다라는 것을 알 거야. 그쵸? 그러면 이번 주, 다음 주가 있는데 설날, 설날 전이니까 이번 주가 제일 편해. 다음 주는 굉장히 격해. 그쵸? 단타 세력들 무지하게 들어올 테니까. 다음 주는 임박되어 있으니까 막 왔다 갔다 하겠지. 아니면 빠지든지. 그럼 이번 주가 제일 쉬운 거잖아. 이제 이해가 되나요? <laughs> 네. 이런 부분으로 해가야 여러분들 수익이 날 수 있고요. 수익이 날 수 있고, 지금 여기에서도 저는 이거 다 체크한 거고, 황금 라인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황금 라인. 다 체크, 체크해서 움직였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이 노란 풍선에는 다른 어, 특정적 또 이슈가 있어요. 그 특정적 이슈는 제가 지금 제가 여기서 얘기하기는 조금 좀, 어, 좀 그렇고, <clears throat> 왜냐하면 제가 나중에 다시 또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잊어먹고 매매 안 할 때 저는 또 매매를 할 겁니다.